그리고 자기 목소리 다시 들어야 되는 거.
난 이제 적응이 돼가지고 적응도 되고 내 얼굴은 적응이 안 돼. <laughs>
아, 그거는 안 돼요.
내 얼굴이 내가 저렇게 생겼나?
네.
<laughs>
그 온라인 방송하는 애들 스트리머들이 화면 반전하는 제일 큰 이유가 그거래요.
네. 반전하면 더 이상해요.
반전하면 오히려 남을 보는 느낌이라 좀 낫대요.
아, 난 더 이상하던데. 징그러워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달려라 카토, 카토입니다. 자, 우리 팀 로드예요. 저번에 그 영상에서 몇 번 승마하듯이 착 올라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던 그 로드입니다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름은 조범기고요.
아, 이름까지 말해.
이름 자르고 25년 기준 29살.
<laughs> 괜찮아요? <laughs> 아니. 25년 기준 29살.
네, 97년생이고요.
네.
CFMOTO 450SR 타고 있습니다.
어떻게 보면 이 채널에서 인터뷰하는 게 처음인데 CF모토라는 그 회사 그리고 거기서 나온 오토바이들에 대해서 많은 라이더분들이 약간 좀 뭐 선입견도 갖고 있고 또 이 오토바이가 어떤지 되게 궁금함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워낙에 또 해외에서 평가가 좋다 보니까 중국산이 정말 좋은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이분이 지금 CF모토의 450SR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그 오토바이 타고 있고 되게 오래 타고 있어요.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또 애정도 많은 것 같아서 첫 번째로 이 채널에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려고 첫 번째 게스트라 그래야 되나? 그걸 한번 모셔봤습니다. 박수.
와.
<laughs> 되게 잘생겼죠? 아, 잘생겼습니다. 근데 솔로예요. 모솔은 아니죠.
아, 그럼요.
<laughs> 오토바이에 빠져가지고 연애를 안 하는 거 아닌지 몰라.
<clears throat>
하여튼 <laughs> CF모토 450SR 평범한 오토바이는 아니에요. 그죠?
맞죠.
근데 이제 이거를 처음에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을 텐데 계기를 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저도 엔트리 125cc의 그 혼다의 MXX 크롬으로 처음 입문을 해서 한 6, 7개월 정도 이제 타다가 투어를 다니다 보니까 자꾸 이제 주변 분들의 이제 눈치 아닌 눈치도 좀 보이고 그 차이가 생기다 보니까 그래 그럼 쿼터까지는 한번 올라가 보자. 그래서 그때 나왔던 대안들이 제일 많이 타는 R3, 그 다음에 닌자 400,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이제 CF모토 450 SR이 딱 출시를 했었는데 그때도 그냥 무난하게 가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당연히 저도 이제 R3 닌자 400을 보다가 450 SR이 떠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스펙도 너무 상급이고 그 스펙 대비 가격도 너무 저렴하게 나왔길래 CF모토를 처음 들어보면은 다들 똑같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. 중국산이잖아. 그거 사고 나면은 수리도 안 돼. 물론 저도 똑같은 고민을 했었고 <laughs> 주변에서도 많이 말렸는데 결국에는 이 지갑 사정과 그리고 디자인이 솔직히 너무 예뻐서 그냥 디자인 보자마자 아, 이거는 <laughs> 관종이라면 사야 된다.
그쵸. 디자인 인정.
<laughs> 그렇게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.
디자인이 내가 보면은 파니갈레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예, 가끔 들을 때도 있어요.
예.
잠깐 1초 정도? 어?
예.
아니구나. 예.
<laughs> 그리고 쿼터급에는 잘 없는 그 winglet이 붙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스포티하고 아주 스타일리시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역시 오토바이는 화려해요. 그 부분을 아마 CF모토에서 잘 공략을 한 것 같다는 생각도 가끔 들어요.
처음 봤을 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일단 전면부 헤드라이트랑 앞방이라 그러죠. 앞에 카울이라던가 그런 생김새가 너무 날카롭다 그래야 되나? 일반적으로 이제 쿼터나 엔트리 쪽을 사람들이 보는 일반적인 시선은 그래도 좀 자그마한 바이크, 타기 편하고 좀 편안한 쪽을 생각을 하는데, 그런 거랑 다르게 포지션과 별개로 좀 알차라는 느낌을 확 줄 정도로 좀 세련된 느낌을 받아서,
맞아. 스타일리시하고 아주 알차같이 생겼어요, 이건 확실히.
네, 그런 디자인이 첫 번째였고요. 그 다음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색 배합이었어요. 하얀색이랑 이제 기본 색상으로 이제 하늘색으로 포인트를 주는데, 그 부분이 이제 시중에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좀 특이한 색인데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다 생각을 해서, 처음 봤을 때는 살짝 하얀색 바이크 쪽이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스천할랄 아니면은 뭐 하얀색 하야부사 정도밖에 없으니까, 근데 하얀색이라는 그 특징성 때문에 눈에 확 들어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고르게 된 것 같아요.
디자인 자체가 워낙에 좀 특이하고 예쁘죠.
네.
최고 출력이 46마력인가요?
네.
그게 중국에서는 50마력까지 되는 것 같은데 한국에 오면서 좀 규제 때문에 좀 떨어진 거죠.
네, 한국 규제로 네, 조금 낮아졌습니다. 네.
그럼 이게 이제 가속력 같은 거는 다른 바이크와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
동일 쿼터급 바이크로 치면은 사실 이 부분도 조금 애매한 게 450cc를 과연 쿼터로 넣는 게 맞냐 라는 의견도 좀 있고, 그렇다고 미들에다 넣자니 미들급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좀 애매하다, 너무 좀 낮다 라고 하는 그 애매한 그 사이에 껴있어서.
리터를 기준으로 중간 500이 미들이고 그리고 250이 쿼터인데 지금 다 이게 약간 뻥튀기가 돼가지고 한 6, 700, 800까지도 미들로 보고, 그리고 뭐 450 그리고 500R 이런 것들도 사실 미들인데 그거 쿼터로 분류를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좀 이게 시간이 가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자동차도 마찬가지고
네, 정확하게 정해진 그 규정이라는 게 또 없으니까. 쿼터급 대비로는 이제 아무래도 어쨌든 CC도 높고, 예, 마력도 조금 더 높고 하니까 가속력 부분에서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데, 결국에는 이제 이기통이라는 한계성 때문에 최고 속도가 그렇게 나오지는 않는 딱 그런 포지션이에요.
마력도 조금 더 높고 최고 속도가 190, 시속 190.
네, 평균으로 한 190 정도.
토크감이 내가 느끼기엔 좋았던 것 같은데
네, 토크가 좀 많이 센 편이고요. 그리고 뭐 스턴트 하시는 분들도 450SR을 좀 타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하는 거 이상으로 꽤 잘 나온다 라는 평이 좀 압도적입니다.
아무래도 이 고속에서는 좀 한계가 있긴 하죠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시내 주행은 좀 재밌을 것 같고.
네, 시내 주행은 말씀하신 것처럼 그 토크가 좀 받쳐주다 보니까 가속력이라던가 특히 차가 막힐 때 기준으로는 40SR이 클러치 레버가 엄청 가벼워요.
그래서 시내 주행할 때 특히 딱히 이제 부담이 가는 것도 없고, 짧은 구간에서 잠깐 치고 나가야 될 때도 토크가 받쳐주니까 좀 편하게 다니는 느낌.
이게 지금 서스펜션이 도립식이고 앞이 그리고 뒤는 뭐 모노쇼크, 그 감은 어때요? 다른 차들이랑 비교해서 내가 느끼기에는 뭐 나는 좋았어. 나는 진짜 잘 잡아주고 좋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오너 입장에서 좀 평상시에 느끼는 바가 있을 것 같아요.
저도 뭐 입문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여러 바이크를 타보지 못했는데 서스펜션에 대해서는 크게 불만 사항이 없습니다. 시내 주행이나 뭐 약간의 자갈길 같은 거로 가도 어느 정도 꽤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고.
지금 한 2만 킬로 정도 탔잖아요.
네, 2만 정도 됐어요.
그러면은 이제 한 2년 탔나? 2년 탄 거예요.
1년 한 반 정도.
아, 2년 2만 너무 많이 탔다. 아니 근데 <laughs> 내구성의 저하 같은 건 없고요.
<laughs> 아, 이게 출퇴근.
2만까지 탔을 때.
내구성은 없었습니다.
그 제동력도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싱글 디스크잖아요, 전륜이.
네.
근데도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 제동력은 진짜 R3보다 훨씬 나아. <laughs> R3 너무 밀려.
근데 어쨌든 싱글 디스크도 뭐가 됐든 일단 브렘보가 들어갔다는 게, 순정으로 들어갔다는 게 너무 커서, 물론 저도 몇 번 이제 풀 브레이킹을 잡아본 적이 있는데 기대 이상으로 잡힙니다. 포지션도 좋게 말하면은 되게 다양하다고 말할 수 있고, 안 좋게 말하면 어중간하다 상태이긴 한데, 예, 그 딱 R차랑 흔히들 말하는 이제 R3 같은 F차의 딱 중간 정도 포지션이라고 느껴져요.
원래 그 맛으로 타는 거니까. <laughs>
R3보다는 핸들이 좀 더 낮고 시트가 높은데, R차라고 하기에는 그것보다는 핸들이 조금 높고, 애매하다고 말하면 애매한데 저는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, 말씀하신 대로 고속주행에서는 어느 정도 R차 포지션으로 제대로 잡고 갈 수 있고, 시내 주행에서는 좀 어느 정도 그냥 몸 자세만 좀 바꾸면 F차 느낌으로 좀 편하게 갈 수 있어서 저는 둘 다 문제가 없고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연비는 어떤가요?
레드 존을 거의 안 치기는 하는데요. 그래도 도심이랑 고속주행 다 합쳐서 평균으로 한 19리터 정도, 고급유 기준입니다.
이건 R3가 이기는. 난 한 20, 한 2 정도 나오는 것 같으니까.
예, 좀 살살 저보다 좀 더 천천히 슬로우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뭐 20을 거뜬히 넘기시는데, 네, 요즘에 조금 땡겼더니 <laughs> 내려가더라고요.
<laughs>
예.
발열 같은 거는 괜찮은가요?
어쨌든 스포츠 바이크류다 보니까 발열은 어쩔 수가 없는데, 공기 순환기를 좀 되게 잘 해놨다고 느꼈어요. 바람이 제일 많이 타는 오토바이 중에 뭐가 있을까요? R동기 R125 같은 경우에는 공기 배출이 위쪽으로 올라와서 조금만 타다 보면 이제 그 열감 때문에 125cc인데도 이제 더워서 못 탔던 기억이 있는데, 대부분 바람을 아래로 뿌리더라고요. 그리고 바람이 열기가 닿는 부분은 딱 부츠 기준으로까지만, 종아리까지만 해서 부츠 신고 제대로 장비를 찼다면은 다니는 동안 크게 열감은 없었어요.
좋네. <laughs> 변속감이나 진동은 솔직히 다른 이기통 바이크랑 비슷한 수준일 거고.
좋죠. 네, 이기통이니까.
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때 변속은 훨씬 더 부드러웠던 느낌이 있어요.
네.
예.
이제 시승하셨던 다른 분들도 다들 한 번씩 물어보시는 게 혹시 여기에도 슬리퍼 클러치가 들어갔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순정으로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고요.
아, 근데 그렇게 부드러워요?
네, 없는데도 꽤 부드럽게 올라가서.
중국이 <laughs>
중국 짱짱? <laughs>
이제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 브랜드잖아요. 네. 브랜드에 대한 이제 그 남들이 보는 그런 것들은 좀 어때요?
제일 크죠, CF 모토를 탈 때.
오토바이를 타지 않는 사람들은 모를 것 같은데.
그쵸. 이제 CF 모토가 이제 최근 들어서는 조금 알려지긴 했는데, 제가 처음 450SR을 입문할 때만 해도 CF 모토라는 이름을 뭐 언뜻 들어봤다 정도가 이제 대다수였어서, 지나가다 보면은 일단 이쁘네, 혹시 이건 뭐 어디 거예요? 그러면은 뭐 CF 모토 건데 뭐 중국 거예요? 그러면 그냥 아 <laughs> 정도로 이제 넘어가는 게 항상 레파토리였는데, 요즘에는 그래도 좀 많이 알려지고 성능이 검증이 되다 보니까 인식도 많이 바뀐 것 같고요. 그래도 바뀌지 않는 하나는 그래서 너도 탈래? 아니요가.
<laughs> 대답을 안 하지. <laughs> 이거 나도 몇 번 권유를 들었는데 내가 대답을 안 했지.
하하하하. <laughs> 그런 입장입니다, CF 모토는.
<laughs> 그럼 이게 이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좀 우려되는 게, 자동차로 보면 국산차는 아무래도 수리하기가 좀 수월하다, 그리고 서비스 센터 찾아가기가 편하다, 뭐 이런 거. 근데 바이크는 국산이 잘 없다 보니까 이제 일제들이 좀 약간 국산 같은 그런 포지션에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혼다, 뭐 야마 이런 데 서비스 센터가 없는 데가 없거든요. 그리고 뭐 부품값도 싸고. 근데 CF 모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까 얘기했듯이 가성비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유럽산 타는 것처럼 그렇게 AS가 어렵진 않을까. 사실 그런 우려가 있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2년 정도 타셨는데 어떤 느낌이신가요?
지역마다의 차이가 좀 있다고는 하지만 절대적으로 공식 대리점 숫자가 부족한 게 현실이고, 공식 대리점이 아닌 일반 정비소에서도 CF 모토라는 모델이 되게 희귀하다 보니까 만져본 적도 없고, 그러니까 수리하기도 좀 불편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. 확실하게 있는 부분이고요, 이거는. 그런 대신 이제 CF 모토에서 이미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가성비로 오토바이를 팔고 CF 모토라는 이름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제일 지금 노력을 하는 게 서비스 정비 쪽이라고 생각을 해서, 엔진오일만 교체를 하러 간다고 해도 각 대리점 이제 사장님들이 이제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해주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
아,
한 분 한 분 소중하니까 사람도 얼마 없고, 근데 여기서 또 서비스가 안 좋다는 얘기까지 나오면 이제 CF 모토 입장이 많이 힘들어져서.
네. 이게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이 소수이고, 그래서 오토바이를 탄다 하나 그 하나만으로도 되게 사람들이 잘 뭉치고 서로 이해해주고 뭐 그런 게 있어요. 이 바이크 라이더 입문을 해보니까 그런 문화가 있는데, 또 CF 모토는 또 그 중에서도 소수니까 자기들끼리 엄청 뭉치는 것 같아.
여러 가지 이벤트들도 많이 만들고 이번에 뭐 트랙 데이도 한다 그러던데.
네. 네, 이번 5월 후반기에 예정이었는데 이번에 조금 일정이 밀려서 아직 미정으로 되긴 했고요. 그 외적으로 이제 CF 모토를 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톡방이 따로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좀 다 옹기종기 모여있는 느낌인데, 최근에 한번 정모라고 하죠. 다 같이 한번 모여서 할 때도 이제 각 대리점에서 한 두세 개 정도 대리점에서 물품 같은 거 지원해주고, 네, 홍보하는데 좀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서로 으쌰으쌰 해보는, 네, 그런 것도 있고, 오히려 또 소수다 보니까 잘 지내는 것 같아요.
진짜요? 그런, 맞아. 그런 부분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.
네,
야마는 그런 거 있나?
아마 너무 많아서. <laughs>
<laughs> 이제 조금 있으면 뭐 675S RR 이런 차들도 나오고 계속 CF모토가 우리나라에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이런 분들은 CF모토 타셔도 된다 뭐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 라이더 뭐 있다면 좀.
오토바이를 타는 전 제일 큰 이유는 은어긴 하지만 관종이라서 라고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일단 재밌었어.
네. 관심 받고 싶으니까 오토바이를 타는 거고, 아니면 그냥 뭐 속도만 즐기고 싶다? 차로 가도 되는데 굳이 오토바이를 탄다는 거는 그런 게 확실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<laughs> 근데 이제 결국에는 그럼 찾는 게 희소성이잖아요.
부인을 못 하겠네. 나도 관종기가 좀 있거든. <laughs>
흔히들 말하는 이제 홍대병이라고 하는 그런 희소성을 좋아하시는 분들, 혹은 이제 오토바이를 계속 지속적으로 다른 바이크로 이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오토바이 하나에 좀 정착하고 싶으신 분들을 좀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, 안 좋은 얘기긴 하지만 당연하게도 중고 가격이 방어가 되지 않습니다. 중고 가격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, 네, 이전에 첫 매물로 이제 들어왔던 거 뭐 신차로 사신 분들 아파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
울고 있어. <laughs> 울고 있어 막.
네, 나는 이거 평생 간다, 네, 나는 기변 없다, 막 그러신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괜찮고요.
<laughs>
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확실히 이제 가성비 바이크다 보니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좀 부담 없이 중고로 나온 매물 같은 거를 타면은 나중에 이미 중고가가 떨어진 상태로 산 거니까 팔 때도 크게 부담 없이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450SR에 대해서 지금까지 탄 그 결과 총점을 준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줄 수 있어요?
개인적으로는 8점 정도.
10점은 아니네. 아니 막 10점 완전
그래도 양심 고백은 해야 되니까 이제 사기는 안 되잖아요.
<laughs> 8점 정도.
네, 이 점이 까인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정비성.
정비성이랑 아무래도 브랜드 resale 가치 이 부분일 것 같아요.
네, 네,
거기서 1점씩 깎은 것 같아요.
네.
나도 그게 없으면 한번 타보고 싶은 모델이긴 한데 저는 이미 꽂힌 모델이 있어서.
<laughs> 오너, 예비 오너분이시잖아요.
<laughs> 예. 그럼 이제 이거 계속 가는 거예요? 평생 가는 거예요? <laughs>
사실 제 오토바이를 이제 중고로 팔 수 없는 상태가 돼서 사고도 좀 몇 번 나고, 이 친구랑은 아마 오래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그래.
저는. 제 바이크를 중고 매장에서 볼 일은 없을 것 같고요.
야. 그래도 또 하나 뭐 살려고 지금 하는 게 있잖아요.
675 이번에 나오는 675 SRR을 고민은 했었는데,
내가 보기에 그거를 450SR이랑 겹쳐서 타는 건 아닌 것 같고.
네, SR로 넘어가는 거는 저도 아직 굳이 라고 생각을 해요.
맞아.
아예 처음부터 675로 넘어오시는 분들이면 몰라도.
뭐 한 90마력 되나 그게? 그죠?
네, 90마력 정도.
세긴 세네. 두 배인데. <laughs>
세죠. 당연히 세야죠. CC가 거의 2배인데.
예, 나도 그거는 기대하는데 이미 저는 뭐 <laughs>
<laughs>
마지막으로 CF MOTO 450SR 혹시 구입하려고 이제 마음 먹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450SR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면 대부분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일 거예요. 이제 막 엔트리를 타다가 나도 쿼터를 한번 타봐야겠다, 혹은 그래도 입문은 쿼터가 낫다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일 텐데, 그러면 선택지가 크게 4개 정도 나옵니다. 항상 듀크, R3, 닌자 400, 그 다음에 SR, 이렇게 4가지 정도 나오는데, 그런 상황이면은 나는 쿼터를 한번 거쳐만 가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솔직히 R3, 닌자 400 추천드리고요. 나는 쿼터로 오토바이를 좀 제대로 즐겨보고 싶다, 오래 한번 타보고 싶은데 주머니 사정도 여의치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확실하게 저는 450SR 추천드립니다.
저도 그때 타봤는데 진짜 좋긴 좋아요, 오토바이가. 진짜 우리가 중국, 중국 그 편견 그게 있는데 사실 중국이 지금 미국 다음이야.
<laughs> 대국이에요.
<laughs> 엄청난 엄청난 나라예요. <laughs> 무시할 만한 나라가 아닌 것 같아.
일제 바이크들도 중국에서 수리해서 들어오잖아요.
물론 그러니까 그 CF 모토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봐도 유럽에서 뭐 인정받고 있는 그런 바이크 선진국들한테 인정받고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괜찮아 보입니다.
네, 부품도 다 거기서 들어오고.
여러분들도 CF 모토의 일원이 되셔서 우리 범기 씨와 <laughs> 함께 라이딩을 <laughs> 즐기시길 바라고요. 저는 <laughs> 정해진 게 있어서.
<laughs> 같이 오셔야죠, 이렇게 하셨는데.
<laughs> 자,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, 아닙니다.
네, 그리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
너무 재밌었습니다.
시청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